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나마스테.
네. 안녕하세요.
요가가 하고 싶을 때
네. 우와. 음.
어, 몸을 풀 거면 그렇게 푸시면 안 되고요.
어, 어떻게. 네.
호흡을 깊게 내뱉고 위쪽으로 깊게 올려주는 거예요.
아.
크게 해볼게요.
네.
어떠세요? 괜찮죠?
오!
많이 편해지죠?
어, 진짜 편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 보면 나마스테, 나마스테 고수가 됐을 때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좀 제가 다닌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는데 저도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 자세 같은 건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완전히 뻗으셨죠?
네.
그래서 조금 몸이 편안해야 돼요. 내장기관까지 굉장히 편안해야 됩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내장기관이 편안해질 때 이 상태에서 조금만 자세를 고쳐볼게요.
네.
내장기관이 소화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경추 칠 번, 팔 번을 기점으로 앞쪽으로 좀 당겨주세요.
아.
완벽하게 조금 더 당겨주세요. 앞쪽으로. 아, 조금 더 당겨야죠. 앞쪽 밀어줘야지.
아, 좀 더. 아, 저 좀 힘든데요?
그게 힘드시면 다리를 모아보도록 할게요.
아.
다리 모으는 것 또한 소화기관이 굉장히 좋아요.
와. 진짜 잘 되시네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소화 잘 될 때.
와.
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요가의 집중이 굉장히 잘 됩니다. 자세는 위쪽으로 올리는 경우도 있고요.
요가. 우와. 우와.
하늘 바라보기. 소화기관이 굉장히 좋아져요.
아.
가장 중요한 건 경추 칠 번, 팔 번이 가장 중요해요. 밀어주는 칠 번, 팔 번.
칠 번, 팔 번이요?
아. 반대로, 반대로 위쪽에서 꿇어줄 때도 완벽해요. 반대로 또
아.
소화가 굉장히 잘 되는 겁니다.
와.
나마스테, 나마스테.
요가를.
대장이 건강해질 때.
와. 선생님, 요가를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어, 태국에서 배웠습니다. 네.
태국에서.
어, 이방카라고 그쪽에서 수련을 하고 이젠 취미로 하는 사람입니다.
어.
아, 놀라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와.
부담스러워요, 진짜로.
아,
어, 저는 그냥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냥 요가를 즐기면서 하는 사람일 뿐이지.
선생님, 제가 요즘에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어, 소화 안 될 때는 자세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와, 저 한번 해보려고요.
위쪽에서 당겨서
와. 아.
와.
나마스테, 나마스테. 병원이 필요 없을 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팔을 위쪽으로 뻗고 다리를 위쪽으로 드세요.
네. 아, 요가를 들면 되나요?
거기서 발을 아 그렇죠. 발을 발을 지탱하면서 한 방을 위쪽으로 치고 중력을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완벽하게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세요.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나요? 안 나요.
우와!
냄새가 안 나요. 냄새가 정말 안 나요.
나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요 냄새.
돈가스 먹었을 때.
우와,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